네, 안녕하세요. 정선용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작가로서의 정선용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뭐 언제부터인가 저를 부를 때 정선용 작가라는 이런 호칭으로 저를 부르더라고요. 그게 아마 지금부터 한 이 년 전 그때부터 제, 제 이름 정선용 이 뒤에 작가라는 이 두 글자가 이제 수식어처럼 그 제법 그럴싸하게 이름이 붙여져서 불려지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를 볼 때, 어, 정선용 작가 이렇게 저를 이렇게 부릅니다. 근데 사실 저는 얼떨결에 작가가 된 사람입니다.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 제가 아들아 돈 공부해야 된다는 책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날 출간을 하고 그 이후에 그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면서 갑자기 작가라는 호칭으로 이제 저의 이게 불려지더라고 제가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작가가 됐는데요. 그렇게 작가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은 작가가 뭐, 뭐 하는 사람인지 솔직히 잘 모르, 모르고서 그냥 작가가 됐고요. 뭐 작가라고 불려지니까 그냥 좋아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이전까지는 제가 직장에 다녔으니까 뭐 그 이전에는 이제 제 직책을 가지고서 대부분 다 저를 부르게 됐죠. 뭐 천구백구십오 년도, 구십칠 년도 이때는 뭐 정대리, 이천 년대 올라오면서 뭐 정과장, 그 이후에 이제 정팀장, 그다음에 정부문장 이런 식으로 해서 제 이름과 제 성과 이 뒤에다가 제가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직책이 붙여지는 이름으로 해서 저는 이제 회사의 직책이 붙여진 이름으로 해서 불려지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그랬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도 책이 딱 나오고 난 이후부터는 이제 정작가 이렇게 딱 불려지는데, 사실은 좀 이게 이 정작가란 작가란 타이틀이 지금 제한테 불려지고는 있지만 제 머릿속에서는 저하고 일, 일치시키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, 초기에는. 네, 그랬던 것들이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뭐 정작가 그러면 네 하고 뭐 어디 가서 제가 유튜브나 이런 데 가서 소개할 때도 예, 정선용 작가입니다. 작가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좀 뻔뻔스럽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러니까 이렇게 익숙해져 버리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그때 삼월 이십오일 날 책을 출판했는데 한 구월 달쯤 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뻔뻔스럽게 뭐 작가인 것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, 지금 사실 따, 따지고 보면 이 제가 작가라는 이 타이틀이 호칭이 익숙해진 만큼, 그렇게 불리는 만큼 내가 작가라는 직업에 대한 직업관이 있는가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문을 가지고서 늘 지내왔습니다. 그랬다가 오늘 아침에 신문을 읽다가 이 문장을 딱 보는 순간에 아, 머리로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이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한때 형사였던 그 박미옥 작가가 뭐 자전 에세이에다가 이 문장을 적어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한때 형사였던 박미옥 작가는 이 형사라는 직업을, 그 형사라는 직업을 하는 사람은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해야 한다. 그러니까 형사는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해야 한다. 이렇게 딱 정의를 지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보통 형사라는 직업은 그렇잖아요. 죄 지은 사람들을 잡아 가두는 게 형사라는 직업이고, 죄 지은 사람들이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를 갖다 파악해서 잡아서 결국은 이 죄를 받게 만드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 형사인데, 이 형사라는 사람이 이 죄 지은 사람마저도 사랑하는 사람이 해야지 형사를 하는 것이 맞다, 이렇게 규정을 내리니까 어, 전 제가 직업으로 작가라는 직업으로 살아가고 있는 작가로서도 제 직업에 대한 직업관을 명확하게 정의 내리지 못했는데, 이 형사라는 직업을 이렇게 명확하게 정의 내리고 있으니까 두 살 한 대를 얻어맞은 것처럼 뻥하게 그렇게 제가 되더라고요. 어찌 보면은 참 형사라는 직업은 그 죄 지은 사람들을 쫓아다니는 직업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범죄자들을 갖다가 찾아내는 일들을 잘하는 사람들이 형사로서 적합한 사람이라는 판단을 쓰게 되잖아요. 요즘 이제 범죄도시 쓰리에 보면 그 마석도 형사는 요즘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대요. 그 마석도 형사 같은 경우에는 나쁜 놈을 잡아야 돼. 나쁜 놈들은 잡아야 돼. 나쁜 놈을 잡는데 무슨 이유가 있어? 하면서 그냥 막 주먹이 한 이만한 주먹을 가지고서 막 진짜 타격감 좋게 빡 패가면서 이 범인들을 잡아가는 역할들을 하고 있더라고요.
이게 영화 속에서의 그 형사라는 형, 형사라는 형사라고 불려지는 사람들의 모습인데, 현실 속에서 형사 역할을 했던 사람은 아, 그게 아니라 형사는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여야 합니다 하고 이렇게 규정을 내리니까, 이 규정 속에서 제가 제 작가란 직업을 어떻게 규정 내릴 건가에 대한 그런 혼란이 좀 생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작가란 직업은 무엇일까? 형사처럼 작가란 직업도 어떤 규정을 내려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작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얄팍한 지식을 갖다가 그 글을 써가지고 호객행위하는 호객꾼이거나, 아니면 진짜로 제대로 된 작가라면 영혼을 적시는 뭐 지식의 요리사, 그러니까 호객꾼과 지식의 요리사 이 중간 사이 어디쯤에 있는 듯한 게 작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이 작가에 대한 그런 명확한 직업관이 정립되지 않고서 저 여태까지 거의 한 일 년 육 개월여를 갖다가 그냥 작가라는 호칭을 받고 살아와서 지금쯤은 아, 작가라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것들을 한 번쯤은 규정을 내리고 싶었습니다. 특히 이번에 그 아들아 돈 공부는 인생 공부였다 이 책을 쓰면서 이제 아들아 돈 공부해야 한다, 아들아 부동산 공부해야 한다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아들아 시리즈 완결판인 아들아 돈 공부는 인생 공부였다, 이 세 권의 책을 갖다 딱 쓰고 나니까 작가로서 내가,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불려지는 작가로서 내가 명확한 작가로서의 직업관을 가지지 못했다는 건 부끄러운 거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아, 작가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? 그래서 작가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를 갖다가 내 나름대로 오늘 치열하게 좀 정리를 해봐서 전 이렇게 작가라는 사람을 정의를 내리려고 합니다. 작가는 자기 자신을 누구보다 사랑한 사람이어야 한다. 이렇게 좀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 이유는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. 먼저 첫째 부분은 작가는 자기가 살아가는 삶을 갖다 치열하게 살아가면서 머릿속에 새로운 감각을 끊임없이 꿈틀거리게 하는 것이 작가의 어떤 직업, 직업관이라고, 직업관이 되어야 된다는 게 첫 번째 이유이고요. 두 번째는 최소한 매일 한 줄의 글이라도 써서 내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가를 갖다 이 글 속에, 언어 속에, 언어를 통해서 비춰져 보는 그런 과정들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셋째는 그렇게 매일매일 쓰여진 글들이 모여져서 최소한 책으로 펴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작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작가는 매일매일 치열하게 살아가고 그 치열하게 살아가는 과정을 갖다가 한 줄의 글로서 모아서 한 줄의 글로서 계속 비춰보는 역할들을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비춰진 것, 글들에 대한 기록들을 갖다가 쭉 모아서 책으로 펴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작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렇게 하는 모든 과정들이 뭐냐면요, 최소한 자기 자신을 누구보다 사랑해야만이 할 수 있는 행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작가는 자기 자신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사람이 해야 한다. 이렇게 제 어쩌면 작가로서의 직업을 좀 정의하고, 그러고서 앞으로 정선용 작가라고 불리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부끄럽지 않게 해나가려고 오늘 작가가 무엇인가, 작가가 무엇하는 사람인가 하는 부분들을 좀 정의 내리고 싶은 시간을 좀 가지고자 이런 얘기들을 좀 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결론 지어서 말씀드린다면, 작가는 자기 자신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한다. 이 얘기를 갖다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정선용 작가라고 불리고 그러고 살아가고 있는 정선용이라는 사람이 작가에 대한 부분들을 정의 내린 얘기를 해드렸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